혹시 심사위원을 생각하시는 좀 분들한테 이런 건 좋고 또 이런 건 안 좋은데 또 이런 걸 좀 더 해보면 좋겠다 뭐 그런 것도 있을까요?
네. 음. 국내에도 분명히 이제 바리스타 대회건 라떼아트 대회건 뭐 그리고 제가 심사는 안 하지만 브로스컵 같은 대회들 혹은 굿스피릿, 뭐 로스팅 챔피언십 그런 여러 가지 대회가 있고, 그거의 심사를 만약에 생각하신다면은 이 대회 전반적인 거에 대한 이해가 조금 필요하세요.
네. 네네네네. 네. 아.
그러려면은 심사에 대한 경험을 해보시는 게 좋긴 하거든요. 어, 심사위원 할 사람한테 심사를 경험하라는 게 무슨 소리냐 하시겠지만 이제 간접적으로나마 영상, 네.
네네네. 어. 음. 아.
혹은 규정집, 네.
또는 그쵸. 규정집 중요합니다.
그런 것들을 영상을 계속 보고 규정집을 계속 공부하고, 네, 머릿속에 규정집이 정확하게 있을 정도로, 예를 들어 바리스타가 이런저런 행동을 했을 때 심사위원으로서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를 본인의 의견이 아닌 규정집에 의거해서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그 규정집 공부를 많이 해놓으시면 상당히 도움이 돼요.
네. 음. 네네네. 음. 그쵸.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우리나라 심사위원분들도 계시고 세계 심사위원회 무대도 있는데 혹시 우리나라랑 세계랑 조금 뭐 다른 어떤 느낌들이 있나요?
우리나라 국내 국가대표 선발전이 세계대회 룰을 그대로 번역해서 동일한 룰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그래서 대회 자체가 다를 건 없어요. 뭐 일부 정말 디테일을 들어가면은 뭐 예를 들어 월드 바리스타 챔피언십은 테이블이 이렇게 배치돼 있고 선수가 선택 가능하고, 우리나라 국내 대회는 테이블 배치가 뭐 단일화돼 있고, 뭐 그런 부분들 제외하고는 사실 대회는 똑같아요.
음, 네네네. 아, 아,
다른 게 있다면은 이제 말이 달라서 우리말로 하는 거랑 세계대회 가면 다 영어로 진행을 하니까, 네, 영어 잘 못해요.
어? 아, 그렇네요. 그러면은 맞네요. 영어 잘해요? 그럼, 그러면 알아들어야 돼. 아, 테크니컬이니까. 아, 아, 네네네.
어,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그냥 일상적인 대화는 제가 사실 조금 부족한 편이지만 그래도 우리 커피 용어가 다들 영어고 뭐 외국어다 보니까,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뭐 제가 필요한 말들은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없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쵸. 어. 음. 아, 근데 그러면 이런 건 좀 필요하겠다, 그죠?
네.
영어를 하면은 더 좋겠다, 그죠?
어, 그럼요. 네.
아, 그럼 나무 다른 여섯 분의 심사위원분들은 다 영어를 잘 하시나요?
다 영어를 잘 하시, 일단 저보단 잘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아. <laughs> 한번 물어봐야지, 다음 촬영할 때.
<laughs> 네. 네, 네, 네.
<laughs> 네, 송인영 대표님이랑 촬영 잡혀 있어서 물어봐야지.
잘하실 겁니다. 네, 네, 네. 음. 아마 인터뷰를 영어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어. 아, 제가 못해서.
아, 그게 문제구나.
<laughs> 근데 제, 제가 영어를 전혀 못해서, 어, 그게 좀 아쉽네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심사를 볼 때는 시-, 뭐 그것도 뭐 필기시험, 실기시험 이래 있나요?
어, 네, 맞습니다. 일단 국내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뭐 필기시험, 실기시험이 다 존재하고요.
어, 네네. 네네네.
뭐 규정에 대한 이해, 그리고 실제로 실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바리스타가 시연을 해줄 거예요.
네.
그 시연을 내가 어떻게 심사하는가를 이제 주위에서 보고 나를 평가해 주실 분들이 계세요.
아, 네. 네네네네.
그래서 이게 영상을 보라는 이유가 실제로 심사위원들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머릿속에 좀 그려놓고 그 자리에 가야 어, 선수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겠다라는 게 반응이 바로바로 되거든요.
아, 네. 네네네. 음, 네네. 음. 그리고 그런, 저는 이제 뭐 주로 예전에는 선수 쪽에 있다가 이제 들었던 얘기들이 뭐냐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감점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 감점에 대한 정확한 코멘트가 있어야 된다. 뭐 그런 것들도 있죠.
아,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 좀 디테일한 것들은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그렇죠. 네. 그 스코어 시트를 선수의 우리가 작성을 하고 그 스코어 시트에 따라서 이제 선수의 등수가 매겨지고 마지막에는 이제 이 스코어 시트를 선수에게 보여주고 어, 어떤 어떤 것 때문에 이런 점수가 나간다라는 걸 설명해주는 debriefing이라는 자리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 스코어 시트에 어, 선수가 어떤 행동을 했으니까 혹은 커피 맛이 어땠으니까 몇 점, 자, 그러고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네네. 음, 네네네. 어,
이 이런 맛이 났기 때문에 어떤 어떤 맛이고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이 점수가 간다.
음.
혹은 어떤 행동을 했으니까 그게 어떠어떠한 이유로 이런 점수가 부여가 된다라는 거를 디테일하게 쓸 줄 아셔야 돼요.
어,
그게 사실 커피를 하시는 분들이 다들 자기만의 기준이 있을 거잖아요.
어, 네네네.
나의 본인만의 기준, 어, 내가 생각했을 때 맛이 없었어, 그러니까 점수가 낮아, 이게 아니라 규정집에 의거해서 이런저런 맛이 났으니까 혹은 이런저런 행동을 했으니까 그래서 이 규정에 의해서 이 점수가 부여되었다.
네.
그런 거를 정확하게 쓸 줄 아셔야 되고요.
음,
말로 설명도 할 줄 아셔야 되고, 그게 정말 중요해요.
음,
선수와의 커뮤니케이션. 단순히 우리는 평가를 하고 끝이 아니라 이 선수가 다음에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지 못하지만 최소한 이 선수가 스코어 시트를 받아봤을 때 아, 내가 이래서 이 점수구나 라는 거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코멘트를 쓸 수 있는, 네, 그런 스킬을 가지셔야 돼요.
네네. 음. 사실 선수 입장에서는 봤을 때 내가 이제 그 어쨌든 열심히 준비한 대회가 심사위원분들한테 평가를 받고 내가 고칠 게 뭔지를 깨닫는 게 사실 더 중요한 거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debriefing도 하는 거고, 어, 시트지도 이제 보여, 시트지는 보여주시나요?
네. 시트지는 예전에는 뭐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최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debriefing이 끝나고 그 시트지를 가져가요.
네네네네.
본인이, 선수 본인이.
선수분들이, 아, 그러면 이제 그거 보고 또 고치고.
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스캔본을 이제 에스씨에이 측에서 보관을 하고 원본을 선수가 가져갑니다.
아, 네네네. 아, 그렇구나. 그리고 또 궁금한 거는, 어, 선수분들이 사실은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잖아요.
네네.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눈여겨서 이렇게 쭉 보고 있으면 올라가시는, 파이널 가시는 분들은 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느낌이 사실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음. 아, 그렇죠. 네네.
예, 그래서 심사를 직접 하시니까 보셨을 때 정말 그분들이랑 파이널에 못 올라오시는 분들이랑 갭이 있나요?
음.
사실 우리가 옆에서 보면 잘 모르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다 잘해 보이니까.
그렇죠. 예.
예.
근데 그 갭을 제가 딱 대놓고 얘기하기에는 이제 다른 선수분들에게 조금 신뢰가 될 것 같아서, 예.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질문을 바꿔서 예를 들어서 우리 수정쌤이 국가대표 선발전을 나왔어요.
음. 네. 네.
그러면 심사위원으로서 어떤 것들을 좀 많이 준비해서 오면 좋겠다, 이런 게 있나요?
우선은 규정에 대한 숙지를 정확하게 하셔야 되고요.
네네네.
당연히 뭐 좋은 바리스타를 뽑는 대회인 만큼 바리스타로서 기본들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 또 뭐 맛있는 커피는 어떻게 보면 기본이라고 볼 수가 있죠.
네네. 네네네.
그리고 이 접객 능력을 좀 보는 편이에요, 요즘은.
음.
그래서 앉아있는 네 명의 sensory 저지에게 어떻게 나의 커피를 소개하고, 그리고 이 저지들을 손님이라 생각하고 어떻게 편안하게 대해줄 것인가, 그런 게 분명히 필요하고요.
네. 아. 네.
그 다음에 뭐 우리 선수들, 여러 선수들을 봤을 때, 어, 선수 리스트를 딱 보면은, 어, 이 선수가 좀 잘하겠구나, 혹은 뭐 그런 게 조금 보일 수 있다라는 말씀 하셨잖아요.
네네.
그런 선수들은 대체로 보면은 대회를 여러 번 출전했던 선수들.
음, 노하우가 이미 많고, 어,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잘한 사람이 잘하는 거 맞고, 하지만 또 여러 번 해본 선수분들이 아무래도 상위에 랭크될 가능성도 더 높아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뭐, 뭐 누가 여러 번 출, 여러 번 출전한다고 다 좋은 건 아니지만, 여러 번 출전을 하더라도 이제 어느 정도 뭐 우승을 못하거나 혹은 finalist가 되지 못하거나 하는 경우도 있지만, 많은 finalist들은 바로 우승을 하고 파이널에 들어가고 그렇기보다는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거쳐서 꼭 뭐 케이엠비씨 혹은 브로스컵 특정 대회가 아니더라도 뭐 굿스피릿 대회에서 파이널까지 가보고 우승 문턱에 갔던 선수가 나중에 케이엠비씨에 출전했을 때 상위 라운드에 바로 진입하는 경우가 많다.
음. 네네네. 네네. 음. 네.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뭐 여러 번 출전한다고 다 좋은 건 아니지만 그런 경험들이 우리 선수분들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 주지 않을까, 그런 거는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네네. 음. 제가 이제 챔피언분들이랑 영상을 많이 찍다 보면 그런 얘기들 많이 해요.
네.
어, 저 원래 이 분야의 선수가 아니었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음, 네네. 네.
그래서 들어보면 그분들은 저희는 몰랐지만 일단 국가대표 선발전에 다른 분야에서 많이 해보고 또 이쪽에 와서 챔피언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네네.
그런 게 이제 좀 많은 노하우들이 쌓여 있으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어, 맨날 올라온 사람이 올라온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라 그 전에 많은 경험들을 이미 하고 올라왔다.
그렇죠. 네네. 그렇죠. 네. 엄청난 경험과 노력과 그런 것들이 있어야만 finalist가 될 수 있고 챔피언이 될 수 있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쵸? 네네네. 음. 그리고 또 궁금한 거는 그 혹시 sensory 쪽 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어, 제가 아직까지 케이엠비씨에서 sensory를 본 적은 없어요.
네네네. 아, 테크니컬.
테크니컬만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 sensory는 그러면 송인영 대표님한테 물어보는 걸로.
네, 네.
네.
어, 그러면은 테크니컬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어떤 부분들이 유독 점수 감점 요인들이 많더라, 뭐 이런 것들도 좀 있을까요?
음. 아, 이건 천기누설인데.
아, 그래요?
어, 얘기해도 되나?
<laughs>
네, 어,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만. 네.
네네네.
테크니컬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실 근데 요즘은 이제 좋은 도구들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선수들이 연습을 많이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다들 테크니컬 점수가 사실 좀 좋은 편이에요.
네네네. 어.
근데 경우에 따라서 이제 테크니컬 점수가 좀 낮아진 경우는 이 예상치 못했던 실수를 한다거나 본인의 의도와는 좀 다른 뭔가 상황이 벌어졌을 때 테크니컬적인 부분에서 점수가 낮아진 경우는 조금은 있어요.
네. 아. 네네네.
또 한편으로는, 어, 평소에, 평소에 예를 들어 대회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감점이 되는 요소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뭐 굳이 예를 하나를 들자면은 portafilter tamping을 다 끝내고 나서 장착하기 전에 이제 상부 청소를 하잖아요.
음. 네네. 네. 네네.
이제 이런 것들을 평소 매장에서 잘 안 하시던 분들,
아, 그 본인만의 루틴이 잡혀져 있지 않았는데 긴장을 하니까.
이제 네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아,
혹은 분명히 내가 루틴을 이렇게 하는데 대회를 위해서 조금 막 연습을 하다 보면은 이 연습만을 위한, 대회만을 위한 행동은 정작 현장에서는 좀 잊을 수가 있어요.
긴장을 하니까요.
네, 긴장을 하니까.
음.
또 뭐 steaming이 끝나고 나서 분출을 purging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 purging을 안 한다거나 혹은 완드를 좀 깨끗하게 정리를 해야 딱 닦아야 되는데 그거를 닦지 않는 경우가 매장에서 바쁘게 일하다 보면은 사실 놓칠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그쵸. 네네네네.
근데 그런 것들이 정말 습관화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중요한 순간에 실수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제일 많은 게 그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퍼징하고 툭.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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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laughs> 저도 많이 본 것 같은데.
그런 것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평상시에 그러면은 루틴들이 좀 있어야 되고, 그 루틴에 의해서 대회 날 긴장을 하기 때문에 그런 루틴이 없으면은 본인의 평상시 습관이 나와버리니까 감점 요인이 있을 수 있다.
네, 네. 습관이 나와버리는 거죠. 네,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우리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계속 얘기했는데 촬영 잡은 지는 한 한 달 전쯤이었고, 촬영 되기 전 일, 일주일 전이었죠?
음. 그쵸. 일주일 전.
한 일주일 전쯤에.
네.
그 여기 지금 보이는 도대체 영상에서는 이 뭐냐 <laughs> 계속 여기 놔두고 <laughs> 하실 건데, 이카와 로스팅 대회를 일단 나가게 된 배경도 사실 궁금하고, 네, 그 다음에 우승을 하기 위한 뭐 레시피나 이런 것도 사실 조금 궁금한데 간단하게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좋은 겁니다. 이거 좋은 거. 네. 일 등. 음, 네네. 네네. 일단 배경은 제가 길게 말씀드릴 수 있고, 레시피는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네네. 그러면 배경은 커트하고 나중에 제가 알아서 편집하겠습니다.
진짜 레... 네.
네네.
<laughs> 제가 심사위원을 이천십오 년부터 쭉 뭐 케이엠비씨 솔직히 말씀드리면 부산 경남 바리스타 챔피언십부터 심사를 쭉 진행했고요.
네. 어, 네, 네. 네.
그때부터 매년 빼놓지 않고 심사를 하고 있는데, 제가 심사를 하면서 계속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우리 박 대표님은 심사를 해본 적이 없다.
네. 네. 네.
그래서 심사위원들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셨는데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네, 네, 네.
저는 이제 그런 현장 대회의 선수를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선수들의 마음을 잘 몰라요.
음. 아. 네네네.
그게 제 기준으로 저는 조금 아쉽고, 아, 제가 좀 더 보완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올해 본격적으로 좀 마음을 좀 먹게 되었습니다.
음. 네네네.
어, 나갈 수 있는 대회가 있다면 한번 출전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카와 대회가 공지가 되는 걸 딱 봤어요.
어. 네네. 네네.
사실은 지금 이 대회가 삼 회 대회인데 일 회, 이 회 다 문을 두드렸는데 접수가 늦어가지고 접수를 못했어요.
어, 그렇더라고요. 예. 그 로스팅 대회는 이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어우, 맞아. 너무 빨라요.
접수 자체가 너무 힘들어요.
어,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에 이제 일, 이 회와는 다르게 이제 접수 인원이 좀 늘어나고 하면서 이번에도 좀 늦게 했지만 접수 인원이 늘어난 덕분에 접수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네. 오.
그래서 접수를 했고, 또 이카와 대회가 이제 다른 대회랑은 조금 다른 게 있다면은 조금은 선수로서 출전하기도 약간은 쉬워요.
네.
평소에 내가 쓰던 프로파일을 이제 이메일이나 문자 메시지로 보내기만 하면 그쪽에서 심사를 싹 해가지고 결과를 보여, 알려주는, 어, 이카와 로스터기의 특징이 그렇잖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아, 서류 심사를 먼저 하시는 케이스인가요?
이제 프로파일이 공유가 된다.
네네네. 음. 네네네.
그러니까 프로파일만 보내는 거예요. 프로파일을 보내면 그쪽에서 로스팅도 하고 그쪽에서 cupping도 하고 나는 결과만 받고, 어, 요런 구조였어요.
아. 네네네. 아, 그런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직접 거기 가서는,
네. 어, 이번에 일 회와 이 회 대회의 경우에는 딱 그렇게 프로파일을 보내면 그쪽에서 로스팅하고 cupping하고 끝!
어, 어.
결과 나오고 끝!
아, 아, 그렇군요.
그런 대회였다면 이제 삼 회부터 이제 final round가 생겼어요.
네네네. 네. 네.
final round에 cupping도 있고 현장에서 브루잉을 해서 그 브루잉 평가를 하는 그게 어, 직접 해야죠.
아, 네. 네. 브루잉은 직접 하, 아, 하시는 거고, 그러면 로스팅된 콩은 프로파일대로 로스팅이 될 거고, 그럼 직접 거기 가서,
네, 그거는 네, 그래. 네, 네. 그걸 제가 받아서 네, 직접 브루잉을 했고 그 브루잉에서 좋은 결과가 나와서 이제 우승까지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네네네. 근데 제가 봤을 때 우승하기 전에 본선 올라가는 그 팔 위인가?
네네.
제일 밑에 있던데, 맞죠?
어, 네네.
맞죠, 맞죠?
네네. 전,
그러면 그 팔 위까지는 이제 저쪽에서, 이카와 측에서 하신 거예요?
어, 그렇죠. 사실 처음 전체 팔십 명의 참가자가 있었고 그 중에 이제 final round에 진출한 선수가 열두 명이거든요.
아, 네. 아, 열두 분이시고, 네네.
열두 명. 열두 명 중에 제가 십이 등에서 올라갔어요.
아, 그렇죠. 제일 그냥 밑에 있는 것만 봤어요.
어, 맞아요. 제일 밑에 있었어요.
아, 네네네네.
그래서 제가 더 칼을 막 갈았던 것 같아요.
아.
한번 날아올라 보자.
어, 그럼 어떻게 보면은 이번 대회 수혜자네요.
네. 어, 그렇죠.
예, 아니, 왜냐면은 십이 등에 그냥 원래는 끝났을 등수였을 수도 있는데, 어, 그러면 거기 가서, 거기서 혹시 데이터 수정은 가능한가요?
네. 맞습니다. 네.
데이터는 미리 보낸 걸로만 하기 때문에 보내놓으면 끝이에요.
네. 아, 그렇게만 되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잡는 데이터랑 사실 거기서의 데이터는 다, 무조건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네. 이카와 로스터는 똑같습니다.
고도가 다른데요?
이카와는 똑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그건 좀 신기하네요.
제가 기정 인터내셔널의 이제 이카와 홍보 대사로 <laughs> 오래 좀 활동을 해야 되는 관계로 이카와 로스터기는 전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동일하게 로스팅을 해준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아, 아, 네네. 아, 똑같군요. 네. 어, 그래요? 네, 네, 네. 어. 아, 알겠습니다.
네, 똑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똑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러면 그걸로 로스팅이 된 콩을 받아서 브루잉을 해서 cupping을 해서 이제 일 등이 되신 거군요.
네. 네네. 네네. 그렇죠. cupping 평가 따로, 요건 이제 전문 심사위원분들이 수고를 해주셨고, 그 다음에 브루잉해서 브루잉된 커피를 먹는 걸 또 따로.
따로? 네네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 로스팅 대회인데 brewers도 사실 들어간 거네요.
어, 그렇죠. 맞습니다. 네.
거기에 어, 뭐 cupping 어차피 맛을 보는 거니까.
네네.
아, 그런 형태로 이제 진행이 됐었던 거군요.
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final round의 경우에도 순수하게 이제 cupping 점수만 봤을 때는 전체 열두 명 중에 사 위를 했어요.
네. 아, 네네네네.
근데 여기서 이제 브루잉 된 결과물에서 좋은 결과가 있어서 이제 사 등에서 일 등으로 딱 치고 올라간 거죠.
네. 아, 그 직접 이제 내리는 이 brewers 쪽에서 능력이 조금 더 뛰어났다.
네. 네네. 네.
그래서 거- 거기서 점수를 좀 더 많이 받아서 어, 종합 점수로 일 등을 했다.
네네. 종합 점수로 일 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혹시 일 등 하고 난 뒤 뭐 달라지는 거 있어요?
아직은 없습니다. 슬프게도.
아, 왜 그, 뭐, 뭐, 뭐.
아, 다 달라졌어요. 달라졌어요. 트로피가 왔습니다.
아, <laughs> 트로피 이뻐요.
트로피가. 아, 감사합니다.
어, 트로피 이뻐요.
네. 트로피가, 아, 이런 말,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원래 사진으로 봤을 때 한 이만한 줄 알고, 이거 어떻게 들고 오지?
네. 네. <laughs>
아, 고민을 했었는데, 아, 딱 현장을 갔더니, 아, 사이즈가 되게 아담하게 귀여운 거예요.
네네네네네. 네. 아담하게, 아, 아, 예쁘게.
아, 예뻐서 더욱더 만족하고, 아, 예쁘다.
음, 네네네. 아,
딱 이제 보통 트로피 이렇게, 이렇게 들고 사진 찍잖아요.
네네네.
큰 거.
그쵸, 그쵸, 그쵸.
아, 왠지 벌 서는 것 같아.
아, 아니면은 한번 들고 있어 보세요.
어, 그래서, 어, 아, 그러니까, 어.
아니, 이거 말고 손만.
손만, 예, 이렇게.
그래서 얘를 앞으로 당겨요.
아, 아, 어, 어, 나오나요?
그래서
잡혔나요? 어떻게?
괜찮나요? 아, 네, 요런 식으로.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요런 식으로.
네, 네.
아, 네.
근데 또 이제 이렇게 아담한 걸 받으니까 이렇게 더 역동적인 모습을 연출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예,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저는 오히려 그게 더 괜찮았어요. 예.
네.
어떤 분이 찍어주셨는지 모르지만 사실 그게 조금 더 화제가 됐던 것 같아요.
음.
이거를 이렇게 딱 들어 올리는 그 모습이.
아, 그렇죠. 예.
아, 그랬어요. 아.
맞습니다.
네, 우리 지금 촬영을 한 두 시간 정도 했나요? 두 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 지금까지 많은 얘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이제 뉴스커피 대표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얘기 있을까요?
네. 저는 보시다시피 제 커피숍이 상당히 작아요. 커피숍이 정말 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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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렇게 작은 매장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비결 혹은 저의 마음가짐 중에 하나는 많은 분들이 보다 좋은 커피를 드시면 좋겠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뭐 어느 커피는 좋고 어느 커피는 나쁘고 이렇게 뭐 양단에서 말하기 조금 어렵지만 좋은 바리스타가 정성껏 내려주는 좋은 커피, 그런 커피가 우리나라에 조금 더 널리 퍼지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음. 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바리스타 분들 열심히 노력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시지만 또 그와는 반대로 정말 이걸 단순히 이제 업무라고 생각하고 어, 추출에 조금 정성을 기울이지 않는, 혹은 기반 지식이라든가 스킬이 좀 부족해서 정성을 기울이고 싶어도 기울이지 못하는 어, 그런 경우가 조금씩은 보이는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음. 음. 그러면은 솔직히 그런 분들이 이제 사실 배우고 싶어도 뭐 이렇게 시간적인 여유나 이런 것들을 어디서 배워야 될지도 모르고 막 그런 경우들이 많잖아요, 사실은.
네. 그렇죠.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럴 때는 어디 와서 배워야 돼요?
그럴 때 이제 저에게 뉴스커피 전화를 주시거나 인스타그램 디엠, 네, 모든 것이 열려 있습니다.
아. 네네네. 네. 우리가 지금 너무 심사위원 그 인터뷰식으로 갔지만 실질적으로는 어, 에이에스디 예, 업무가 이제 주업이기 때문에 교육적인 부분이나 커피가 좀 궁금하신 분들은 어, 뉴스커피로 연락을 주셔서 교육을 또 받거나, 어, 그렇죠.
음, 네. 그쵸. 네. 네, 네. 그렇죠.
예, 좋은 네네.
네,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었던 말이 바로 교육 홍보였습니다. 네.
<laughs> 네, 지금까지 뉴스커피 대표님하고 이제 인터뷰를 해봤고요.
음.
저는 이제 권태로운 커피 생활의 권태커피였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